반했다 뀨?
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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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 부셔줘라! 아! 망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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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할.
Never underestimate a ranger.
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아, 잠깐만. 아, 그만해. 아, 잠깐만요.
벽기웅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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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제 2페이지 넘어가는 거야, 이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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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야, 몰리 빨리 와. 야, 몰리 죽여, 몰리 죽여, 몰리 죽여. <laughs> 기다려.
What? What the fuck?
다 말해, 다 말할 거야. 닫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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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닫아. <laughs> 이거 내가 한 거 아니다. 멍쟁이 나왔다. <laughs> 명령쟁이. <laughs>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. 사람입니다. 감사해요, 멍청이니 사랑해. <laughs> 아, 개웃겨. 야.
안 돼? 안 돼?
아, 뭐야, 누가 나 때려. 아, 저 개싫어. 비키라고. <laughs> 아, 진짜 개징그러워. 터지는 것 봐. 아, 죽어. <laughs> Oh, shit. 아, 얘네 계속 와요. 아. 기다려봐, 나 도망가겠다. <laughs> 조용 중입니다. 조용히 해주세요. 공격하려고 하는 것 봐요. 진짜 성격도 더러워가지고 조그만 것들이 더 한다니까?
있지. 쓰다듬어줘.
우리 매니저 지금 없거든요? 잘 가라, 임마. 그렇게 뛰어다니면, 아! 뭐야, 진짜, 뭐야. 아, 쟤 왜 저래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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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! 아, 진짜 열받네. 꼽네요. 아, 좀 가라고, 너 잡으러 온 거 아니라고. 아! 죽었어! <laughs> 이거 수레 아니잖아!
나는 반짝반짝.
장비가 뭐가 좋아요? 이거 다 알고 있었잖아. 잠깐만, 핫드리가! 핫드리가!
깜짝이야, 미쳤나봐. 아, 깜짝 놀랐네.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. 방금 뭐예요? 와, 진짜 무서워. 콩! 콩! 아! 나이스. 풀버 쏠라고 한 거예요. 와, 진짜 개무섭다. 나 진짜 나도 깜짝 놀랐어. 기절했어, 기절! 빠빠빠! 깨우라고, 깨우라고! 빠빠빠! 깨우라고, 깨우라고! 아! 풀버! 막아! 나 이 캐릭터 보이지가, 아, 기절했어. 아! <laughs> 진짜 망할. 아, 이베르카나 걸레스를 어떻게 잡아? 너무 빨라요. 아, 진짜 짜증나. 불렀는데, 불렀는데, 불렀는데. 명. 제가 저런다니까요. 여기 어디야? 한 번 더. 삼각. 와, 나 스태미나 없어. 아! 아! 아, 저 제발! <laughs> 되는 게 없어! 아! 저 제발요.
지구 부셔.
<laughs> 야, 들어와. 아! 아니, 뭐야, 뭐야? 저 범위 안에만 터지는 줄 알았는데? 아! 살려주세요! <laughs> 아! 죽었어! <laughs> 아, 이 나쁜 놈의 새끼.
벌써 마우스피스 다 바르신 분들 마우스피스 교체 시간입니다.
여러분, 내가 지금 처음에는 잘했어요. 처음에 벽공 두 번이나 했어.
우주 부셔.
돌멩이도 없는데? 낙석 있구나, 이거. 이거 낙석이지? 으아!
인것 인것.
안 돼! 가지마! 어, 지쳤다. 낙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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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석!
이 헌터의 딜 지분율은 벽궁 60 아이로 30헌터씩입니다.
이거 낙석 아니야?
반박시 똥몬창.
그럼 이거 뭐예요? 뭔 소리예요? 아이, 벽구는 원래 당연히 하는 거고. 언제 아이로가 그거 했어? 아, 나 이거 보고 그건 줄 알았네. 낙석인 줄 알았네. 아, 꿀벌레한테 낚여가지고. 하, 여기 맵에 아무것도 없네요. 쓰레기 맵이네. YB!
아! 이게 왜 맞아? 얼음 올라오기 전에요? 네, 그거 맞을걸요. 이씨! 아, 잠깐만. <laughs> 아, 진짜 개짜증나. <laughs> 아, 진짜 개. 아, 나 진짜 어이없어. 이거 사기야.
비니라고 햄.
아! 아, 나 진짜 어떡해. 또 죽었어. 아! <laughs> 긴급회피! 긴급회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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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이거 옆으로 피하려고 했는데. 빨리 납도해! 아, 잠깐만! 아, 진짜! 이거 왜 굴러서 안 피해졌어?
데스노트래.
아, 뭐야, 이거. 길을 막아요! 아, 이베르카나 이게 짜증났어. 맞아. 난리가 났네, 아주. 아, 아니! 아, 나 이베르카나 까먹었나봐!
몰린이들 잘 보고 배우세요.
아, 잠깐만. 아, 너무 빨랐다. 한참 위험해. 이럴 줄 알았지, 내가. 아, 뭐야, 뭐야. 아, 진짜 뭐야. 아, 진짜 뭐야, 이거. 아.
나는 반짝반짝.
브레스. 뭐야? 와, 이건 좀 개꿀이었다. 근데 맞았어요. 잠깐만, 얘 뭐 하는 거야? 무서워. 저 다리 사이에 있으면 안 맞네. 막아! 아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납도해, 납도해. 안 돼! 아! 아, 진짜 짜증나! 으아, 진짜 짜증나.
있지? 쓰다듬어줘.
뒤질래? 뭐야, 얘 뭐야, 뭐야. 아니. <laughs> 잠깐만요. 기다려, 기다려. 아! 아, 진짜 짜증나. 이거 하려고 한 거야.
정말?
What?
안 돼! 안 돼!
睡魔に襲われているようです。
응?
気をしっかり持って。
아, 진짜 나는 왜 같이 <laughs> 진짜 살려주세요. 아, 미친놈. 제발. 제발. 아, 저 가자마 짜증나 죽겠어. 수면 벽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빵! 박아! 용왕포까지? 제발! 나이스! 아까보다 깔끔해졌어요, 플레이가. <laughs> 나 이거 지금 뭐하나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진짜 웃겨. 아, 가자고 고마워!
우주 부셔!
아, 저 가만히 안 있어요. 이걸 어떻게 잡아? 미친. 얘가 이렇게 나댔다고? 칼이 진짜 신무기구나. 아, 나 죽을 것 같아. 오, 후회됐나 보다. <laughs> 아, <laughs> 드디어 죽었습니다. 어떡하지? 어떡해, 어떡해? 아, 어떡해! 기절이야, 기절이야! 아, 뭐야, 이거! <laughs> 아니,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됐다, 됐다. YB! 어디 가는 거지? 뭐야, 떠나는 거예요? 아니다. 아, 다행이다. 어, 나도 갈까봐. 아, 저기 들어가네. 그 불이 있는데.
モンスターがいなくなってしまいましたね。
네! 아, 진짜, 미친아!
拠点に戻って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体勢を整えましょう。
<laughs> 다 죽였는데. 내가 다시는 탐색으로 몬스터 잡으러 오지 않을 거야. 아! 칼이 잘 안 됐네.
바젤기우스가 떠났습니다.